이곳은 전라남도 나주시 공산면이라는 시골 동네입니다. 제가 오늘은 나들이를 이곳 아내가 살았던 처가로 했는데요. 보시는 저 끝에 산이 영암의 월출산입니다. 월출산 국립공원인데요. 지금 멀리 있네요. 이쪽 나주는 나주평야가 있기 때문에 주변이 논들로 많이 쌓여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뒷산에 예전에 말씀드렸던 대나무 숲이 있는데 죽순이 좀 나왔나 확인하러 가는 중입니다. 산속은 이미 봄이 이제 무르익어 가고 있는데요. 이곳은 사실 야산이기 때문에 또 동네 분들이 이제 다 어르신들이기 때문에 산에 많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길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시골에서 나무를 해다가 들어올 때 했기 때문에 이런 나무들이 남아나지 않았는데 지금은 뭐 이렇게 가시나무들도 있고요. 좀 험합니다. 이게 조릿대 같기도 한데 조릿대보다는 좀 크네요. 대나무는 아니고 이런 대나무 종류 이런 나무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쪽은 예전에 이제 살았던 분들이 이렇게 산에다가 묘를 썼는데 이것도 묘였던 것 같아요. 또 묵은묘, 이렇게 묵은묘입니다. 이건 관리를 안 하니까 다 돌아가시고 이렇게 산속에 산소들이 많이 묵어 있습니다. 다행히 얕은 산이기 때문에 뭐 멧돼지나 이런 산짐승들은 없는데 대신에 뱀이나 좀 이런 건 있을 것 같아요. 여름이 되면 특히 모기, 해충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은 바닥이 이렇게 낙엽으로 되어 있어서 제 발자국 소리가 바스락거리면 뱀들도 놀라서 좀 도망갈 것 같습니다. 야산이지만 워낙 사람이 안 오니까 이렇게 좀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이 산속에서 저는 이렇게 힐링하는 모습이 좋습니다. 시원. 참나무고요, 소나무고, 와, 이런 나무들이 이렇게 우거져 있는데 올 봄에 그 산에 화재 사건 보고 정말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진짜 산에 갈 때는 불조심해야 됩니다.
거의 다 와갑니다. 이 산에는 두릅도 있었는데 제가 올해는 좀 두릅 철을 지나서 와서 두릅을 한 번도 따먹지 못했습니다. 야생 산두릅입니다. 대나무 숲이 보여 가고 있네요. 공원이나 이런 관광지 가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산속에 와서 이런 나무들, 바람소리, 새소리 들으면서 힐링하는 것도 저는 좋습니다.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대나무 숲입니다. 대나무들이 이렇게 사람 팔보다도 큰 대나무들이 울창하게 자라 있습니다. 이런 느낌만 봐도 정말 좋습니다. 이런 손으로 만지면 미끌미끌 감촉이 너무 좋습니다. 끝이 안 보이네요. 우와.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이쪽 산에서 송담도 채취해 갔었는데 지금도 이런 담쟁이 넝쿨 송담이 소나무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소나무에 기생해서 사는데 사실은 소나무에게 좋지 않다고 해요. 소나무가 말라 죽는다고 하고 합니다. 이게 작년에 났던 죽순인데 작년에 따지 않아서 말라 비틀어졌네요. 대나 죽순이 원래는 4월 말에서 5월 초에 난다고 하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쪽도 이런, 아이고, 옛날 거네. 느낌이 아직 죽순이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한 2주 후에나 3주 후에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대나무가 빽빽합니다. 예전에 보니까 지금 동네 분들이 이 대나무를 잘라서 죽밥도 죽통이라고 하죠. 그 잘라서 밥도 해먹고 또 집 지을 때 이용하기도 한 걸 봤습니다. 와, 대나무들이 뭐 이렇게 잘라져 있네요. 누가 와서 잘라놓고 간 것 같아요. 작은 것은 이렇게 그냥 남겨놓고 큰 것만 가져간 것 같습니다. 삼나무가 뭐 정말 오래됐네요. 이 숲 사이로 마을이 보이네요. 트랙터로 밭을 가는 모습도 보이고요. 이게 이런 돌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산소였어요. 산소인데 아, 이쪽도 거의 묵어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아, 이런 나무 보면 정말 가을에는 뭐 도토리, 상수리 이런 것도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 이 나뭇가지 사이로 대나무가 우뚝우뚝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죽순 나왔나 보러 왔는데 결국 죽순은 보지 못했습니다. 2, 3주 후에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고요. 야산 잘 탐방하고 돌아갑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의 공원이나 이런 야산 산책길 있으면 나들이 해보시면 뭐 힐링될 것 같습니다. 이런 용감나무, 자연인도 보면 이런 것도 다 약초로 쓰던데 이런 넝쿨도 있고요. 산딸기나무, 꽃도 피네요. 산딸기나무도 있고, 깊지 않는 산속에서 잠깐 이렇게 힐링을 오늘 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